유튜브 automotive driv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럭셔리 자동차의 정점 2026 제네시스 G90을 소개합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정제됨, 품격, 그리고 조용한 힘을 이해하는 사람들을 위한 특별한 경험입니다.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제네시스는 초럭셔리 세단의 정의를 다시 쓰고 있음을 느끼게 합니다. 전면의 signature crest 그릴은 강렬하게 시선을 끌며 슬림한 two-line 헤드램프가 측면으로 부드럽게 이어져 넓고 당당한 자세를 완성합니다. 차체의 유려한 곡선은 공격적인 인상보다는 여유롭고 자신감 있는 품격을 말해줍니다. 이는 조용하지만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디자인 언어입니다. Step inside 실내로 들어서면 한국 럭셔리의 진정한 의미가 느껴집니다. 2026 그램 90의 인테리어는 단순히 설계된 것이 아닌 섬세하게 구성된 예술 작품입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천연 원목 마감, 그리고 알루미늄 장식이 절제된 고급스러움을 전달합니다. 은은한 ambient light는 시각적 조화를 이루며 집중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열선 및 통풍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마치 맞춤형 수트를 입은 듯한 착좌감을 선사합니다. 손이 닿는 모든 곳이 부드럽고 정교하며 평온함을 주는 진정한 럭셔리 공간입니다. 보닛 아래에는 우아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3.5리터 twin turbo V6 엔진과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결합되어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이 차의 핵심은 단순한 가속이 아닌 얼마나 매끄럽고 조용하게 속도를 올리는가입니다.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는 거의 무음에 가깝습니다. 능동 소음 제거 시스템과 다층 방음 설계 덕분입니다. 전자 제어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에 실시간으로 반응하여 언제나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마치 공중을 떠다니는 듯한 감각이지만 노면과의 연결감은 항상 살아있습니다. 2026 그램 90은 편안함과 성능에만 집중하지 않습니다. 최고의 지능을 갖춘 차량이기도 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AI 기반 예측 내비게이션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상황을 감지하는 것을 넘어 운전자의 성향과 도로 흐름을 예측하고 준비합니다. 12.3인치 고화질 디스플레이로 구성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빠르며 무선 애플 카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음성 명령도 자연스럽고 정확합니다. 뒷좌석 승객들도 개별 엔터테인먼트와 컨트롤 기능을 갖춰 장거리 이동이 짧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G90은 운전 중이 아닐 때조차 탑승자의 경험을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 Soft closing door, 공기 정화 시스템, 향기 디퓨저, 전동 rear sunshade 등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며 VIP 대접을 받는 기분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절대 잊을 수 없는 요소, 바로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뱅앤올룹슨의 23개 스피커로 구성된 3D 프리미엄 오디오는 차량 내부를 마치 콘서트홀처럼 바꿔줍니다. 깊고 단단한 저음, 맑고 섬세한 고음, 살아 숨쉬는 듯한 사운드 공간. 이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닌 음악을 느끼는 이 경험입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디테일에서 결정됩니다. G90에는 생체 인식으로 차량을 시동할 수 있는 기능, 가족 구성원별로 설정 가능한 디지털 키, 넓은 뒷좌석 공간 등 다양한 세심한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운전석뿐 아니라 뒷좌석 역시 마치 퍼스트 클래스 좌석처럼 구성되었으며 chauffeur 패키지를 선택하면 리클라이닝 시트와 발받침, 무선 태블릿 컨트롤, 개별 공조 시스템이 제공됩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이동식 프라이빗 라운지가 됩니다. 2026 제네시스 G90은 독일 브랜드를 흉내내려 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고유한 정체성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우아함, 혁신, 그리고 배려의 미학. 이 차는 주목을 끌기 위해 소리를 지르지 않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자신의 가치를 드러냅니다. 만약 당신이 절제된 고급스러움, 최첨단 기술, 그리고 진정한 안락함을 중시한다면 G90은 단지 자동차 그 이상일 것입니다. 그것은 곧 당신의 존재 자체를 대변하는 조용한 선언입니다. 지금까지와는 다른 프리미엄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이 그 시작입니다.